강민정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네, 그 전남대, 전북대, 제주대 병원 원장님께 여쭙겠습니다. 혹시 임신순번제라고 들어보셨나요? 임신순번제. 다 표정들이 처음 들어보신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간호사들이 자연 마음대로 임신을 못하고 이 내부의 그 조건 때문에, 근로 조건 때문에 서로 자기들끼리 순번을 정해서 임신을 하는 제도예요. 이런 문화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도가 아니고 이걸 임신 순번제라고 하는데 새 병원장님께서 다 처음 들어 하시니까 너무 놀랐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죠? 지금 병원이 운영되는데 아까 의사 얘기들이 주로 많이 나왔지만 사실 간호사들이 없으면 병원이 유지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숫자로 보면 제일 많은 구성 인원의 제일 많은 비용을 차지하고 있는 게 사실 간호사들인데 지금 2019년에 그 노동 실태조사의 결과를 보면요. 전남대학병원에서 그 육아휴직하고 또 아기가 있는 경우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법적으로. 이 근로시간 단축을 사용한 그 간호사들이 7.5%밖에 안 됩니다. 네. 알고 계셨나요? 전북대의 경우에는 그래도 좀 많습니다. 44.5% 전북대병원, 제주대병원은 34.4%예요. 그럼 나머지 50, 지금 많은 비교 이 세 병원 중에 제일 많은 이 전북대 병원 같은 경우도 40%, 50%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50%가 넘는 간호사들은 이 권리를 지금 행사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분들이 간호사들이 이런 자기에게 주어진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설문을 해보니까 제일 많은 게 뭐냐면 내가 휴직을 했을 때 다른 동료에게 부담을 지우는 게 된다. 다시 말하면 내가 휴직을 하면 그게 대체돼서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다. 두 번째가 돌아왔을 때 내가 뭔가 인사 불이익을 당할 수 있다. 어려운 부서에 다시 재배치된다든가 이런 게 우려돼서 육아휴직 신청을 자유롭게 못하겠다. 이런 게 굉장히 많은 이 권리 행사를 못하는 이유였어요. 이런 걸 저는 병원장님들은 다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병원의 이 간호사들의 근로 조건은 저는 곧 환자의 그 복지로 직결된다고 봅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간호사들이 자기에게 법적으로 보장된 육아휴직을 제대로 쓸 수 있도록 새 병원의 병원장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제도가 실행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된다고 봅니다. 사실은 여기 지금 어제도 지금 여기 증인석에 네 분이 계셨고 오늘 6번이 계시고 저는 되게 기분이 묘합니다. 그러니까 이틀 동안 10번의 증인 중에 딱 한 번만 여성이었어요. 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금 우리 사회가 여성이 사회에 나와서 재활동을 할 수 있도록 법이 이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다 지켜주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들이 계속 오랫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예, 여성들이 제자리를 찾을 수 없고, 근데 여성들이 사실 육아휴직 잘 못 해보세요? 그러면 같이 사는 남성과 그 집안 일대 일가가 다 사실은 다 같이 힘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병원장님 입장에서는 내가 고용한 간호사 개인의 문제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사실은 정당한 법적 권리를 보장해 주고 우리 사회 전체의 성평등한 어떤 사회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기여하실 책무가 있다는 거, 그걸 이행하신다고 생각하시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시기 바랍니다.